엄마가 우리 보고 줄 서 있으라고 그랬단 말이야. 얌전하게 서 있자.
하망하망.
하망. 저희 가족은 지금 강릉 남항진 해변에 있는 바다 하늘 자전거를 체험하러 가고 있어요. 강릉 이색 액티비티 하늘 자전거와 짚라인 체험장으로 가볼까요?
어, 야, 이거 뭐 얼굴만 붕붕 떠 있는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지금 내 얘기해? 너무 귀엽다.
야,
귀여운 거 이제 알았어?
저희는 바다 위를 건너는 액티비티 체험장에 도착했답니다. 짚라인과 하늘 자전거 왕복 체험을 결제하고 준비합니다.
민서야, 조심해, 윤서야.
저는 무섭기도 하고 강아지들과 놀면서 그냥 기다리기로 했어요.
진짜 울지나 마, 울지나 말라고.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올라갈 준비를 하네요. 겁도 없는 두 딸들 역시 준비 완료. 위에 올라가서 찍은 영상을 보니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바로 아래에 바다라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스릴을 즐기는 큰딸은 역시 무덤덤.
아빠, 무서워.
이게 무서워?
막내딸은 올라가니 무섭다네요. <laughs>
우리 딸 어떻습니까?
아, 잠시만. 우와.
지금 가야지. 출발, 브레이크 놓고 출발하시고. 우후, 가자. 와우! 요! 나 먼저 갈게. 재밌네요. 뒤에 애들 보이나? 어. 와우.
자, 두 분 브레이크 내시고 출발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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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빠르다. 와우! 윤서 안녕. 아, 우리 딸이랑 같이 하늘을 나는 기분이구만. 어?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 이게. 근데 내 거 왜 이렇게 축 처져 있냐, 내 거만 줄이, 진짜.
와, 무섭다.
응. 아, 우리 딸하고 같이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어, 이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살짝 돌려보면 멋진 남항진 해변이 보인답니다. 너무 멋있죠? 도리보리 아빠와 함께 들어오고 있는 막내딸. 무서웠나 보네요.
잘 왔어. 아, 네. 응.
아, 우리 쪽이 좀 겁나 흔들리는 쪽인가 봐.
그니까요, 좀 많이. 아니, 저 여기로 휘었다니까요.
아니,
줄을 봤는데 아빠 줄만 쑥 내려가.
어.
<laughs> 맞아.
그리고 이게 줄, 좀, 좀 줄이 느슨, 느슨하더라고.
아, 괜찮아, 괜찮았으니까.
자, 이번엔 짚라인. 짚라인을 타러 가자.
아, 여기는 간편할 거야, 그냥.
잘 가.
오, 오, 비행기도 갔어.
자, 다음, 다음 친구. 윤서.
어, 윤서, 윤서.
상체 최대한 뒤로 팔도 쭉 펴고. 그렇지. 어. Good. 살려주세요, 그래.
아, 예.
자, 갈게요. 네.
마지막 도리보리 아빠까지 짚라인 탑승 완료. 바닷가에서 바나나 보트도 탔는데 영상이 없어 너무 아쉽네요. 신나게 놀고 이제 게임의 천국 세인트존스 호텔 내에 있는 런닝맨. 여기 런닝맨은 다양한 게임을 미션 성공해서 빙고를 만드는 곳이에요. 아이들에게도 재밌었겠지만 어른들도 너무 재미나던 곳이랍니다. 런닝맨 입장.
어.
어, 어, 이렇게 입장이야. 네. 아하하, 실패.
아, 아.
무릎 구하는 거 없이 완료.
이 농구 게임은 공이 바닥에 한번 튕긴 뒤 골이 내야 일 점. 바닥에 공을 한번 맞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넣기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라고, 아, 열정을 쏟는 두 남자. 몸으로 하는 게임부터 다양했던 런닝맨.
네 개, 네 개, 아. 네 개까지 했는데. 아, 우리 둘이 합치면 하나 된 건데. 오. 아, 어, 성공.
어, 다음 미션? 어, 어.
게임을 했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아무 때나 이런 기계에서 누르면 내가 몇 개 깼는지 나와. 난 지금 이거 하나 깬 거잖아. 이렇게 빙골 만드는 거야. 이거 해봐.
깨야 돼, 깨야 돼. 오, 깼어, 깼어.
오, 깼어, 깼어, 깼어. 오, 오,
오, 깼어. 아, 드디어 깼어요, 다음에. 아, 이게 생각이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오, 오,
아, 하이!
오, 나이스, 나이스.
깼다.
어.
이건 고무공을 잡아 올려서 저 구멍 안에 넣는 거예요. 공 잡기가 어찌나 힘들던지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달리고 점프하는 미션들도 많았고 어이없는 게임도 있더라고요.
정말 어이없던 게임. 이건 양쪽 벽을 엉덩이로 팔십 번 때려야 성공인 게임이에요.
아, 미치겠다. 땀나서.
어이없고 정말 현타가 왔던 게임이랍니다. 강릉에 왔으니 교동짬뽕은 먹어줘야겠죠? 애견 동반이 가능했지만 강아지 식구가 많아서 야외에서 먹었답니다. 짬뽕과 탕수육을 흡입하고 도리보리 아빠가 묵고 있는 펜션으로 이동합니다. 저녁에 유튜브 채널 갑순덕순 집사 바바제님이 도착한다고 해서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 바베큐 하러 가요. 여기가 도리보리 아빠가 묵고 있는 애견동반 펜션이랍니다.
삼 킬로미터 뛰어가야죠 이러던데.
오, 좋다. 어. 좋네.
캬, 호텔에서는 바베큐를 못해서 아쉬웠는데 바베큐 고기 파티를 하게 되니 정말 더 맛있더라고요. 쫀득이도 구워 먹고 여행 마지막 밤 하망이들도 고기 냠냠.
갖고 왔어. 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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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화이팅! 손! 망고 손! 옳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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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망고. 옳지.
더웠던 여행 둘째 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체력 소비를 했더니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도 기억에 남을 재밌는 추억들 한가득 담고 오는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 호텔 체크아웃 준비를 합니다. 강문 해변 쪽 맛집 용궁 사우나에서 배를 채우고 집으로 가려고 해요.
이른 아침부터 뭐 하시는 거죠?
보면 몰라요? 줄 서 있잖아요. 줄 서 있잖아요. 이렇게 딱 의자 갖고 와서. 용궁 사우나 일 번으로 줄 서 있죠.
<laughs> 대, 대기하세요.
다녀오세요. 알았어요.
기다려.
하망이 아빠 식당 앞에 줄 세워두고 두 딸과 함께 강문해변 커피콩빵 가게 옆 유리공방샵을 구경 왔답니다. 아기자기하고 이쁜 소품들이 한가득 있더라고요. 두 딸들 갖고 싶은 거 하나씩 손에 쥐게 해주고 밥 먹으러 갑니다.
왜? 왜, 왜, 왜? 망고야, 왜? 엄마 어디 갔어? 엄마가 우리 보고 줄 서 있으라고 그랬단 말이야. 얌전하게 서 있자.
왜 이리 늦어? 왜 아빠랑 있으면 불안하지? 다들 인정?
용궁 사우나는 애견동반 식당이에요. 작은 식당이지만 맛은 최고! 작년에 못 먹어본 점심 메뉴 콩절미 탕수육, 그리고 용궁 떡찜과 파스타를 주문 완료.
얘가 콩절미 탕수육이라는 거야. 콩절미 탕수육. 넌 엄마 만나자마자 엄마 품 안에 앉아있니? 넌 뭐 아무것도 모르고.
점심 메뉴 콩절미 탕수육. 와, 진짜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처음 느낌 맛. 매콤한 용궁 떡찜. 요거 역시 최고. 못 먹고 갔으면 억울했을 것 같아요. 파스타까지 맛있게 배 채우고 이박 삼일 즐겁게 보내고 집에 갑니다.
연두, 연두.
여행 다녀오고 정말 피곤하죠? 사람도 강아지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삼 일 정도는 축 처져서 보냈던 것 같네요. 여름 휴가 중이거나 가시는 분들 모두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망!